퇴근 무렵에 전화가 왔다. 지친 목소리가 멀리서 다가왔다. 목소리가 숨소리에 실려 있었다. 여자아이야. 울다가 자고 있어. 곧 갈게. 마차새는 깊은 숨을 쉬었다. 여자가 나왔구나. 박상희는 딸이라는 말이 쑥스러워서 여자아이라고 말했을까? 마차새는 아마도 그러리라고 생각했다. 여자가 나왔구나. 여자가 이 세상에 나왔구나. 자동차를 운전해서 병원으로 가면서 마차새는 자꾸만 그 말을 되뇌었다. 자동차 전조등 불빛 속에서 눈발이 나부꼈다. 눈발 위로 세상에 막 태어난 여자의 얼굴이 어른거렸다. 아무도 닮지 않고 스스로가 기원인 여자. 그 여자의 얼굴이 점점 커져서 눈 덮인 하얀 세상에 가득 차는 듯 싶었다. 박상희는 잠들어 있었다. 이마에 푸른 핏줄이 드러났다. 여자의 몸속에서 퍼져나온 냄새가 병실 안에 자욱했다. 냄새는 몸에 묻을 듯이 비리고 축축했다. 마차새는 그 냄새를 깊이 빨아들였다. 박상희가 몸을 뒤채더니 눈을 떴다. 마차새가 박상희의 이마에 흘려내린 머리카락을 쓸어 올렸다. 마차새가 말했다. 수고했어. 힘들었지? 아기가 힘들었을 거야. 나오느라고. 장하다. 당신 덕이지. 내일부터 젖을 먹이래. 병실 창밖으로 눈발이 점점 더 붉어지고 있었다. 바람이 불어서 눈보라가 창문에 부딪혔다. 마차새가 말했다. 오면서 아기 이름을 지었어. 벌써? 뭐라고? 누니. 눈이 오니까. 하얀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누니. 아, 좋은 이름이네. 누니, 누니. 간호원이 아기를 안고 병실로 들어왔다. 따님입니다. 건강한 아기예요. 아기는 눈을 감고 있었다. 아직도 어머니의 체액이 마르지 않아서 아기는 물에 불어 보였다. 숨을 쉬느라고 정수리가 발딱거렸다. 입을 오물거리면서 침을 흘렸다. 벌어진 입술 사이로 작은 혀와 잇몸이 보였다. 작은 손가락마다 손톱이 붙어 있었다. 마차새는 아기가 어려워서 만지지 못하고 말 걸지 못했다. 박상희가 말했다. 서먹해? 잘 사귀어봐. 차차 되겠지. 간호원이 아기를 안고 나갔다. 박상희가 부른 가슴을 부볐다. 젖이 흘러서 가운이 젖어 있었다. 박상희가 말했다. 당신 어머니한테 알려야지. 누니가 나왔다고. 내가 다녀올게. 마차새는 서울 북쪽 외곽으로 차를 몰았다. 바람이 눈발을 옆으로 몰아붙였다. 요양원 건물은 어둠과 눈보라에 가려서 보이지 않았고 흐린 불빛이 가물거렸다. 어머니는 그 안에 있을 것이었다. 마차새는 산부인과에 낙태하러 갔던 일을 되풀이하는 어머니의 넋두리를 생각했다. 환자분이 증세가 심해져서 좀 전에 수면주사를 놓았습니다. 아마 주무실 거요.
당직 직원이 복도에 불을 켜주었다. 복도는 춥고 어두웠고 소독약 냄새가 풍겼다. 마차새는 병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이도순은 저편으로 누워서 잠들어 있었다. 어머니, 접니다. 오늘 여자아이를. 마차새는 말을 삼켰다. 돌아누운 목 뒤로 이도순의 흰 머리카락이 흩어져 있었다.